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강입니다. 29번에서 32번이고요. 뭐 잠깐 점검 차원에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문제 풀고 강의 보시는 거 맞죠? 반드시 그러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1강 할 때 OT 같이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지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리고 수업을 듣는다는 가정하에 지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7쪽에 29번 가볼게요. 자, 외래종 식물에 대한 각기 다른 반응이죠. 자, 주제는 바로 첫 번째 줄이 주제문이었어요. The impact of alien plants on natural ecosystems, 빈칸 with human attitudes and knowledge. 그쵸? 뭐래요? 그 alien plant, 외래종 식물에 대한 영향력, 즉 자연 생태계에 대한 외래종 식물의 영향력은 인간의 태도와 지식에 대해서 인간의 태도와 지식에 의해서 빈칸된다. 이제 빈칸의 답이 뭐냐? 이게 이제 그래 포인트였잖아. 근데 빈칸의 답은 바로 세 번째 줄 맨 앞에 뭐가 답이었던 거예요? Subjective가 힌트였습니다. 아시죠? 원래 문제에서 이 subjective 부분이 빈칸이었었잖아요. Subjective가. 그쵸? 세 번째 줄 맨 앞에 있는 subjective, 주관적이다가 바로 빈칸의 답이었고요. 그럼 주관적이다라는 건 뭐예요? 다르다는 거지. 봐. 주관적이야. 사람의 어떤 A라는 의견에 대한 생각들은 다 주관적이래. 그럼 뭐야? 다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다르다 라고 언급하고 있는 보기를 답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몇 번이? 1번에 complex and vary. 그쵸? 복잡하고 다양합니다가 답이었던 거죠. 그렇죠? 자, 한번 연습해 볼까요? 여러분, 다르다와 다양하다는 같다, 다르다 영어에서 같아요. 맞죠? 저 사람과 이 사람, 모든 사람의 의견은 다 달라요. 사람들의 의견이 다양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영어 단어는요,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말하고 조금 다른 게 그거야. 한국말은 두리뭉실한 맛이 있어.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고요. 방향성이 있어요. A란 단어가 이쪽으로 가면 B란 단어는 이쪽으로 간다든지. 이해되세요? 다양하다와 다르다는 어떤 방향성? 같은 방향성이야. 이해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어를 외우실 때 유사어를 중심으로 외우시잖아요. 굉장히 수능 영어에 도움이 돼요. 왜? 빈칸이 말바꾸기거든. 그런 게 빈칸 문제가. 근데 마찬가지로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도 그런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는 그런 말바꾸기식의 단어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훈련을 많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 나랑 같이 수업하면서 제가 이제 그런 거 좀 이렇게 좀 집어드리겠다고. 그래서 주관적이다라는 것은 어떻다? 다르다, 다양하다와 같은 개념인 거지. 같은 맥락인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이었죠. Complex and vary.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30번 갑니다. 자, 이거 어린아이들의 행동적 특징. 마트에서 많이 봅니다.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있으면 어때요? 끝까지 조르고 졸라 쳐 울어가지고 한 시간 동안 내내 운 다음에 엄마 아빠한테 장난감을 따내죠?
여기에서 말하는 아이의 특징은 바로 뭐야? Unyielding tenacity야. 대단한 아이들의 행동적 특징이죠. 첫 번째 줄. 일단 첫 번째 줄 보시면 Spend an hour around any child and you know they have an unyielding tenacity. 이게 중요해요. Unyielding tenacity. 그쵸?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 시간만 아이들 주변에 한번 있어 보세요. 그럼 당신은 뭘 알게 돼요? 아이들이 yield가 굴복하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un이야. 그러니까 전혀 굴복하지 않아. 전혀 굴복하지 않는 tenacity. 이게 집요함이지, 집요함. 집요함이 있대. 무서워요, 애들. 애들 못 봐요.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게 일단 중요한 주제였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받쳐주는 게 있죠. 세 번째 줄. They want it and they want it now. 그들은 원하고 원하고 계속 원해. 집요하다는 얘기, 집요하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집요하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똑같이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요거를 정리하시면 돼요. 이게 주제였고요. 그러니까 지금 빈칸 답은요, 바로 그래서 뭐가 답이었어요? 뭐가 답이었어? 자, while this tenacity, 이러한 집요함인데 빈칸과 결합된 집요함이래. 근데 이 빈칸과 결합된 집요함의 빈칸 힌트를 찾아야 되잖아. 근데 그게 어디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맨 앞에 spontaneity, spontaneity, 자발성. 그러니까 빈칸의 답은 spontaneity, 자발성이 들어가면 됐어요. 이거. 이게 답이었다고. 자발성. 자발성과 결합되어진 집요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원래 아시죠? 원래 우리 교재에서는 이 부분이 빈칸이었었잖아. 근데 보세요. 자발성이 결합된 집요함이야. 근데 자발성이 뭔데? 스스로 내가 막 뭔가를 딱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빈칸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스스로 한다는 의미의 단어가 들어가면 돼요. 하고 보기를 봤더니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가장 가까운 단어가 몇 번이니까 2번이야. 2번의 immediacy가 즉각성이지. 즉각성이 뭔데? 원하는 거 있으면 뭐 한대? 그냥 그 자리에서 곧바로 내가 스스로 확 해버리는 거지. 그래서 답이 몇 번? 2번이었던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부분은 원래 빈칸이었던 문제들을 제가 다시 한번 내고 있는 부분인데 아시죠? 빈칸이 다시 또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을 반대로 뚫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예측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소재 주제도 찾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문제가 만약에 변형이 된다면 뭐로 변형이 될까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런 걸 계속 해주시면 돼요. EBS 교재를 푸시면서. 자, 그 다음 31번 가볼게요. 자, 31번 소재는 경찰들의 불법 행위에 대한 자체적인 조사였고요. 주제는 요거였죠. 얘도 두 개로 제가 봤어요. 첫 번째 줄. There is no more difficult role in policing than to police fellow officers. 뭐래요? 동료 경찰들을 감찰하는 것보다 어떤 policing, 즉 감찰을 하는 데 있어서 더 어려운 역할은 없는 것 같대요. 그러니까 같은 친구였던 동료 경찰을 감찰하는 게 제일 힘들다는 거지. 이게 내 주제였고 아시죠? 원래 문장에서는 여기가 빈칸이었을걸요? 그쵸? 맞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주제가 끝에서 네 번째 줄에 Police departments routinely and effectively investigated misconduct and discipline officers without outside intervention. 뭐래요?
경찰 부서는요, 일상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잘못된 행위를 조사해 왔고요. 그리고 외부의 개입 없이도 같은 경찰관들을 잘 훈육을 시킨답니다. 그러니까 지들이 알아서 뭐 하더라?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정화를 시키더라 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는데 지금 빈칸의 답은 바로 이게 답이야. 빈칸의 답은 얘야. 동료 경찰들을 감찰하는 것이에요. 찾았죠? 동료 경찰들을 감찰하는 거. 하고 보기를 봤더니 그럼 동료 경찰들을 감찰하는 게 뭔데? 2번이죠. 왜요? 2번에 그들이 have known, 오랫동안 알아왔고 여러 해 동안 가깝게 같이 일해온 사람들이 바로 누구야? 동료 경찰이지. 그러니까 얘가 얘랑 같이. 이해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몇 번? 2번이 답이었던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아시겠죠? 제가 어디다 뚫어놓는지. 원래 문제에서 답의 힌트가 됐던 부분을 빈칸으로 뚫어놨어요. 왜? 서로 중요한 연결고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꼭 정리를 하시면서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2번 가볼까요? 32번도 내용 괜찮아요. 소재는 뭐였죠? 새로운 과학기술을 이용한 환경문제 해결 노력이죠. 자, 환경문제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재활용을 합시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좀 더 발달된 과학기술을 가지고 환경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자라는 게 이 글의 포인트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동차가 기름으로 가는 자동차가 이제 오염을 많이 유발하니까 뭐 전기로 뭐 대체한다든지 그럼 그 에너지 그게 좀 테크놀로지 기술이 좀 업그레이드 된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주제는 첫 번째 줄이 주제였어요. There are many theories about the cause of environmental problem. Perhaps the most influential at present centers on technological failures and solution. 이게 주제였죠. 이게 주제였고, 그래서 빈칸의 답은 일단 주제는 얘가 맞는데 빈칸의 답은 읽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새로운 기술로 환경을 극복하자라고 해서 나오는 부분 어디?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에 A new round of technological development가 빈칸의 답이었던 거죠. 새로운 유형의 어떤 기술적인 발달. 그래서 답이 몇 번? 1번에 A new generation of technology, 새로운 세대의 기술이 답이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거요. 저희 학원 아이들이 많이 물어본 게 뭐냐면 그 세 번째 줄에 success라고 나오잖아. 세 번째 줄에 보면 아, victims of our success라고 나와. 근데 아시죠? 이거 원래 문제에선 이 부분이 이렇게 빈칸이었단 말이야. 그 빈칸에 success가 답으로 들어가는 거 찾는 그런 문제였었다고요. 근데 애들이 이게 왜 success죠? 라고 많이 질문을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다섯 번째 줄을 보시겠어요? 다섯 번째 줄에 that enabled this success to occur라고 나오고 있걸랑 이것 때문에 이게 답인데 EBS 지문 제대로 본 친구들은 뭔가 이상하지. 이거 원래 success 아니었어. 뭐예요? 그렇지. 원래 우리 EBS 교재에서는 Achievement였습니다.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이거를요, 원래 제가 이거 원문을 갖다가 바꿔 쓰잖아요. 우리 위에 원문이 있지. Ethics and Environment가 원문이야. 원래 책에 그 있었던 내용이거든. 근데 이제 EBS에서 문제를 만드신 분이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문제 내기 좀 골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success를 achievement로 바꿔놓고 여기를 빈칸을 뚫어놨던 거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얘가 답이 이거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제가 조금 이거 얘기를 좀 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부분은 success였다. 원래 문제에서는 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8강도 수업을 다 끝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전 다음 9강 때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